전차 100대 수출 철회에 4조 원 증발 위기. 긴급 회의까지 소집했느데 나가리 된 수출에 오히려 춤까지 추는 한국. 국산 재래식 무기에 대한 국제적 관심이 높아진 가운데 지난해 사실상 처음으로 국산 전차가 사우디아라비아에 수출된 것으로 추정된다. 미국 우선주의 안보를 강조하는 트럼프 2.0 시대의 대표적 수혜 업종으로 꼽히는 K방산이 중동 지역에서도 입지를 넓혀가고 있는 것이라는 평가가 나온다. 15일 한국무역협회 무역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1에서 11월 한국이 사우디에 수출한 전차와 그 밖의 장갑 차량, 이하 전차 규모는 1억 1,573만 달러, 약 1,690억 원다. 이는 전년 1,459만 달러 대비 7배 가까이 늘어난 규모다. 계약 규모 단가 등을 고려하면 제대로 된 사우디 전차 수출이 지난해 처음 이뤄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연도별로 보면 2021년 605만 달러, 2022년 1,729만 달러 등이다. 현재까지 공식적으로 한국이 전차를 수출한 사례는 폴란드가 유일하고 사우디는 구체적으로 발표된 수출건은 없다. 이에 대해 방위사업청 관계자는 사우디 측 요청으로 세부 사항은 비공개 사안이라고 설명했다. 국가별 전차 수출 규모를 보면 폴란드에 이어 사우디가 두 번째를 기록했다. 지난해 1에서 11월 폴란드에 수출한 전차 규모는 10억 7,680만 달러, 한화 약 1조 5,732억 원로 전년 대비 195%가량 늘었다. 지난 2022년 폴란드는 한국으로부터 최대 20조 원대에 달하는 무기류를 사들이는 계약을 맺었다. 이는 중동 지역에서 본격적으로 국내 방산업체들의 입지가 넓어지기 시작한 영향으로 분석된다. 전 세계적으로 전쟁이 이어지는 가운데 미국 우선주의 안보를 강조하는 트럼프 정권에선 국가별 자주 국방이 더욱 강화될 전망이다. 장원준 전북대 방위산업융합과정 교수는 중동은 국가 간 분쟁이 계속되고 있어 한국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수출 주요 권역이라고 강조했다. 실제로 K방산에 대한 중동 국가들 관심은 커지고 있다. 사우디 국가방위부 장관은 지난해 11월 K2 전차 등을 투입한 육군 훈련 현장을 참관했다. 앞서 사우디는 LIG 넥스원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양산하는 탄도탄 요격 미사일 체계 천궁 II 10개 포대를 도입했다. 이 밖에 한국항공우주산업 KAI는 지난해 이라크에 수리온 수출 계약을 체결하고 아랍에미리트 UAE와도 수출 협상을 이어가고 있다. 한편 한국에서 장기화하고 있는 비상계엄 사태가 중동 수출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온다.
국가별 수주가 중단되지는 않겠지만 한국 정세가 협상에 불리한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는 게 업계 관측이다. 현대로템과 폴란드 간 협상이 미뤄지고 있는 K2 전차 수출 계약이 단적인 사례다. 현대로템과 폴란드 국영 방산업체 PGZ는 2022년 8월 K2 180대를 공급하는 1차 실행 계약을 체결한 뒤 현재 2차 수출 계약을 조율하고 있다. 다만 지난해 10월부터 시작돼 연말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됐던 계약은 결국 해를 넘긴 상태다. 폴란드는 우크라이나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 방어 최전선이다. 즉 무기 수입에 있어서 현재 폴란드는 아쉬운 처지다. 그럼에도 계엄 사태 이후 협상 기류도 바뀌었다는 게 업계 관계자들 이야기다. 방산업계 한 관계자는 PGZ 측에서 폴란드에서 생산할 전차 가격을 높게 제시하면서 협상이 미뤄지고 있다고 전했다. 이런 가운데 오는 2월 UAE에서는 국제방산전시회 IDEX가 열린다. IDEX는 중동 지역에서 열리는 방산 관련 전시회 중 가장 큰 행사로 올해는 세계 86개국 대표단이 참가한다. 전문가들은 K방산 수출 확대 분기점에서 업체들 협상력을 뒷받침하는 정치적 지원이 필요하다고 지적했다. 장원준 교수는 선진국 사례를 보면 대형 무기 수출건에 대해선 초당적으로 협력해 방산업체를 지원하고 있다. 현재의 대통령 직무대리 상태에선 여야 협의체를 구성해 중동 국가들의 현재의 불안정한 정치적 문제를 잘 설명하고 안심시켜야 한다. 고 말했다. 2. 정부. 올해 이례적으로 방산 수출 목표 제시 안 한 이유는 내심 역대 최대 실적 기대. 정부가 매년 발표하던 방산 수출 목표액을 올해는 제시하지 않기로 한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방위사업청은 올해 폴란드 K2 전차와 필리핀 FA-50 등 대형 수출 계약이 성사될 가능성을 고려해 내부적으로 역대 최대 규모인 230억 달러 이상을 목표로 설정한 것으로 전해졌다. 방사청 관계자는 25일 올해는 명시적인 방산 수출 목표액을 설정하지는 않기로 했다. 방산 수출에 대한 경쟁 국가들의 견제와 우리나라의 국제적 신인도에 미칠 영향을 고려했다. 고 밝혔다. 이 관계자는 다만 주요 방산협력국과 협의가 원만하게 추진되고 있어 200억 달러 이상 역대 최대 방산 수출 성과를 기대한다. 라고 말했다.
방산 수출 실적은 2020년 30억 달러에서 2021년 73억 달러, 2022년 역대 최대인 173억 달러로 급증하다가 2023년 135억 달러, 지난해 95억 달러로 2년 연속 감소했다. 방사청은 지난해 200억 달러 방산 수출을 목표로 제시했으나 폴란드 K2 전차 등 대형 수출 계약이 지연되면서 목표액의 절반도 달성하지 못했다. 다른 정부 관계자는 올해 대형 수출 계약이 성사될 가능성을 고려해 방사청 내부적으로는 230억 달러 이상의 적극적인 목표를 설정해 방산 수출 지원 계획을 구상하고 있다고 전했다. 3. 미국 도왔는데 트럼프 행정명령에 아프간인들 절망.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취임 직후 발동한 행정명령으로 난민 수용이 중단되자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 위험을 무릅쓰고 미군을 도운 아프간인들이 배신감을 토로하고 있다고 영국 BBC 방송이 24일 현지 시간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은 취임과 동시에 미국 국경 안보에 관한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는 등 외국인 입국 장벽을 높이는 다수의 행정명령에 서명했습니다. 이 중에는 난민 정착 프로그램을 중단하고 아프간 난민의 입국 신청 처리를 미루거나 항공편을 취소하는 내용 등이 포함됐습니다. 행정명령은 미군 요원의 가족 등에도 예외 없이 적용됩니다. 문제는 2001년 9.11 테러 이후 미국이 20년 가까이 벌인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 미군 등의 활동을 도왔다가 탈레반의 표적이 된 현지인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들 중 일부는 2021년 8월 미군의 다급한 철수 과정에서 함께 미국으로 탈출했지만 다수는 현지에 남아 은신처를 전전하거나 파키스탄 등 주변 지역에 체류하며 미국의 망명 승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프간인 조력자와 함께 탈출하지 못한 가족들도 같은 처지에서 난민으로 인정받는 날만을 고대하는 실정입니다. 이미 망명 승인 절차가 막바지에 이른 신청자만 1만 1만 5천 명에 이르는 것으로 추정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모든 절차를 중지시킴으로써 이들의 희망을 꺾어놓은 것입니다. 탈레반은 공식적으로 미군 조력자들을 모두 사면했다는 입장이지만 유엔에 따르면 수백 명의 조력자들이 살해당하는 등 위협이 이어지는 것으로 추정합니다. 가명으로 BBC와 인터뷰에 응한 아프간인들은 일제히 미국이 우리에게서 등을 돌렸다 고 절망감을 털어놓았습니다. 미군 통역원으로 일하다가 누이를 아프간에 남겨둔 채 철수해 현재 미군 공수부대원으로 복무 중인 압둘라는 미국은 내가 이 나라를 위해 무엇을 했는지 전혀 알아주지 않는 것 같다. 이건 배신이다. 라고 성토했습니다. 당시 누이는 비행기 시간에 맞춰 여권을 받지 못해 남겨졌으나 최근 미국 정착에 필요한 신체검사와 면접 등을 통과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행정명령을 듣자마자 누이와 통화했다는 그는 누이가 모든 희망을 잃은 채 울고 있더라, 며 다시는 못 볼 것 같다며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초조해하고 있다, 고 전했습니다. 아프간 전쟁에서 탈레반과 이슬람 국가, 이즈, 공습을 도왔던 조력자, 바박은 미 공군으로부터 난민 신청을 위한 보증서까지 발급받았지만 미국 땅을 밟지 못한 채 아프간 은신처 생활을 기약 없이 이어가게 됐습니다. 그는 우리는 목숨을 걸고 작전을 도왔음에도 심각한 위험에 처하고 말았다. 부여잡고 있던 한 줄기 빛마저 소멸했다. 며 그들은 우리에게 한 약속만 버린 것이 아니다. 우리를 버렸다. 고 심정을 토로했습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는 불법으로 체류하는 이주민들을 군 수송기에 태워 추방하는 등 국경 통제 강화에 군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은 이날 X, X의 트위터에 수갑을 찬 이주민들이 줄지어 군용기에 탑승하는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레빗 대변인은 트럼프 대통령은 전 세계에 강력하고 분명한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미국에 불법으로 들어오면 심각한 결과를 맞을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통상 이주민을 항공기에 태워 추방할 때 수갑을 채우지만 군용기를 이용하는 것은 이례적이라고 CNN은 설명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당국이 군용기까지 동원해 이주민을 몰아내는 모습을 백악관이 직접 공개한 것을 두고 트럼프 대통령 특유의 쇼맨십 발휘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행정부가 이주민의 체포 과정과 단속 성과에 대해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다고 짚었습니다. 국경 통제에 미군 최정예 부대를 동원하려는 움직임도 이뤄지고 있습니다. 미 일간 월스트리트저널 WSJ는 미 국방부가 남서부 국경 배치를 위해 5천여 명의 전투병력을 준비시켰다면서 6. 군 최정예 병력인 82 공수사단과 14낙사단이 며칠 내에 국경에 당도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CNN과 워싱턴 포스트, WP, 도 82 공수사단과 14낙사단의 국경 파견이 논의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82 공수사단은 그간 주로 미군의 해외 전투지역에 파병돼온 핵심 병력으로 꼽힙니다.